안녕하세요. 하드웨어 스탯 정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 튜토리얼에서는 화면을 켜기 위해 더블탭을 비활성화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삼성 S15 플러스의 바로 각입니다. 시작해봅시다. 그래서 실제로 비활성화할 수 있는 옵션은 설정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여기로 이동해야 합니다. 맨 아래로 스크롤하세요. 여기서 고급 기능으로 들어가세요. 그리고 동작 및 제스처를 클릭하세요. 여기에는 화면을 켜기 위한 더블 탭과 화면을 끄기 위한 더블 탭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. 이 둘을 모두 비활성화하고자 합니다. 이제 순지주 휴대폰을 켜고 끄면 우리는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본적인 시간, 과 배터리만 보여줍니다. 이 튜토리얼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고려해 주세요.